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육일 실천신학 영성학 네 번째 시간을 맞이합니다. 자, 영성의 뜻은 신령하고 거룩한 성품의 뜻이다. 늘 공부하는 바와 같이 우리는 사람의 성품을 가졌던 인성의 사람이다. 인성의 사람은 이방인이든 기독교이든 다 똑같다. 똑같은 사람은 다 살아있는 영을 가졌다 해서 생령을 가졌다 한다. 자, 이꼬로 생령의 사람이 성령을 받으면 이방인이, 즉 하나님을 믿으면 이런 뜻이에요. 성령을 받으면 영성이 되어져 간다. 거룩하고 신령한 성품으로 변해간다 라는 뜻입니다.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거치면서 세상을 알아가는 것처럼 초신자, 중신자, 강신자를 통하여 그 과정을 점차적으로 올라가면서 영적 세계, 더 높고 깊고 넓고 길은 세계를 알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성령을 받는 데서 금방 말씀이 임한 건 아니지요. 성령을 받으면 기도를 하게 하고, 기도를 통하여서 눈이 열리게 하고, 그리고 귀가 생각이 열리게 하고, 은사를 받게 하고, 소망을 얻게 하고. 자, 성령 받았다고 다 첫 번부터 말씀이 뚝딱 떨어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생령의 사람이 성령을 받으면 영성이 된다라고 한 것이에요. 자, 거룩하고 신령한 성품을 갖고자 하여 우리는 말씀이 자꾸 심취하고 빠져가는 거죠. 강대상의 목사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인터넷을 통하여, 또 책자를 통하여, 이 말씀 말씀들을 전하고 있는 목사님들의 간증을 통하여 계속 접해들면서 믿음이 점차적으로 들어갑니다. 로마서 십 장 이십칠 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랬어요. 그래서 믿음이 자꾸 들어가려니까 자꾸 듣는 거야. 간증도 듣고 말씀도 듣고 누가 고쳤다는 것도 듣고 굳어놨다가 갑자기 헤어났다는 소리도 듣고 이렇게 자꾸 듣게 되죠. 그래서 그걸 자꾸 들을 적마다 믿음이 자라난다. 믿음이 자라난 연후에 비로소 아, 나도 믿음으로 기도해보자, 믿음으로 구제해보자, 믿음으로 선교해보자, 나도 믿음으로 한번 말씀을 한번 뒤다보고 말씀도 전해보자, 이래가면서 점차적으로 신령한 사람이 되어가죠. 믿습니까? 글을 읽는다고 해서 말씀을 전하는 건 아니겠죠. 국민학교만 나오면요, 이 성경 말씀 줄줄줄 다 읽어요. 그렇다고 해서 뜻과 해석을 전할 수는 없죠. 영어하고 똑같아요. 영어 알파벳 A, B, C, D, E, F, G 하면 고등학교 정도나 중학교만 나와도요, 이 알파벳은 다 압니다. 그래 안 그래요? 발음교 정도 하면 읽어요. 읽고 쓴다고 해서 전하는 건 아니에요. 뜻을 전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똑같아요. 성경 말씀을 우리가 알고 또 쓸 수 있고 볼 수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전할 수는 없어요. 성령을 받고 말씀 속에 깊이 들어가서 육십육 권 속에 들어가 있어야만 이 말씀을 표현해낼 수 있고 하나님에 대한 뜻을 전할 수 있고, 이천 년 전에는 왜 오셨고 또 무슨 일을 하셨으며 또 그 일을 하시고 난 뒤에 왜 또 돌아가셨으며 돌아가셨다 또 왜 살아나셨으며 하늘로 왜 올라가셨는가, 그 예수님을 바로 알고 깨달아야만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돼 있다라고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이하로 나와 있죠. 창세기를 이해한다 그러면 계시록을 잘 뒤다보면 창세기가 맞물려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크게 나누면 구약은 알파요, 신약은 오메가라. 구약은 예언장이고 신약은 성취장이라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네. 신령한 사람이 되려면 아직 멀었죠? 아직도 매일매일 기도하지 못하고 매일매일 회개하지 못하고 매일매일 성령의 사람이 안 되는데 어떻게 영성의 사람이 되겠어? 이방인들보다 더 못할 수가 있어. 성령 받은 사람이 악령이 더 많으니까 이방인보다 더 못할 수도 있다고. 이방인들도 율법을 지키고 산다고 그러잖아. 법 없이 사는 사람 많습니다. 믿습니까? 자, 그러면 두 번째 율법자들의 영성 로마서 이 장에 십칠 절 십구 절 갖고 이번에 학기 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율법을 범하지 말아야 한다. 율법자들이 정말 난 거룩한 성품 가졌어 라고 하려면 율법을 범하지 말아야 한다. 이십삼 절에 하나님이 이방인에게 모독을 받는다. 율법을 왜 범하지 말아야 되느냐? 이방인에게 모독을 받는 분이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이지. 믿습니까? 율법을 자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율법을 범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자, 율법을 아는 사람, 율법의 제도를 지켜야 된다 그래. 그 의무를 가졌다 그랬죠? 갈라디아서 오 장 삼 절. 율법의 제도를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거지. 율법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의무를 가진 자들에겐 다 이것이 적용이 돼야 돼요. 믿습니까? 두 번째는 할례가 유익할 수 있도록 행하여야 한다. 말씀에 순종되는 역사. 자, 할례가 유익할 수 있도록 행하려면 율법을 행해야 된대. 율법을 알고 깨닫는 게 아니라 행해야 된대. 듣고 지키고 행하면 복이 있으려니와, 이거 신명기장이 전폭적으로 말하고 있어. 율법을 듣고 깨닫기만 하는 게 아니라 행해야 된다는 거야. 행한다는 행할 행이야. 움직여 다녀야 된다는 얘기야, 그게. 아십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할례가 유익할 수 있답니다. 율법을 행하면 우리 할례 받은 거, 세례 받은 거, 침례 받은 거, 구약의 할례, 신약의 침례, 지금 시대의 성령의 세례, 이것이 다 유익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안 되는 이유는 말씀에 순종하는 역사가 없기 때문이다. 자, 세 번째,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말아야 한다. 이십육 절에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제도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그래서 우리 할례자들을 업신여긴다는 거죠. 예수쟁이들이 뭐 말씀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건만 그들도 너무 잘 알아요. 사랑치도 않더라. 거짓 증거하지 말랐대. 예수쟁이들 거짓말 정말 잘하더라. 도둑질하지 말라대. 도둑놈도 많더라. 사기자도 많더라. 이 소리 들어야 안 들어요? 이방인한테. 그럼 그들도 할례 받았다고 하지 않겠느냐 이 뜻이에요. 믿습니까? 이십칠 절 보니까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조금 지킨 사람들도 온전히 지키면 의문과 할례를 가지고, 의심도 많이 하죠. 의문문을 가지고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판단치 아니하겠느냐? 판단하겠지요, 당연히. 기독교인들을 판단하는 이방인들이 왜 판단합니까? 간단한 거죠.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말아야 율법자들이 영생됐다고 하는데 이방인들이 판단을 자꾸 해요. 왜? 율법을 모독해하고 율법을 지키지 못하니까.
그러면 성령을 받은 사람은 거듭나라고 성경은 기록했는데 거듭은 새롭게 태어남인데 새롭게 태어나지 않으니까 그 사람의 구습이 계속 나타나니까 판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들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해요. 저들이 예수쟁이래. 이렇게 얘기가 오고 가잖아요. 율법을 지키지 않기 때문이잖아요. 율법은 뭐예요? 법이에요. 민주국가의 법을 지키지 않은 사람은 교도소 들어간다고 그랬죠. 하나님 믿는 백성은 율법을 지켜야 하늘의 지옥에 안 들어갑니다. 음부에 안 들어가고요. 무저갱 속에 안 들어가요. 그걸 지키지 않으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세상 법은 알면서 하늘의 모형과 그림자가 이 땅에 모형과 그림자로 했죠. 히브리서 팔 장에 나와 있죠. 하늘의 모형과 그림자가 이 땅에 이 땅, 이 땅에 보여졌는데 우리는 그것도 무시하고 살고 있다는 얘기죠. 성령을 받은 사람이 거듭나야 되는데 거듭이 안 나. 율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행해야 되는데 행해지지 않아. 이정은 많은 제자가 나타났을 때에 또 상담자가 나타났을 때에 보증을 하다가 당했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그것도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다면 미워하지 마라 라고 하고, 고소를 해서 뭔가 내 물건을 다 가져가서 내가 고소를 해서 이걸 뺏어가야 되겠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가져갔다고 생각해라. 이렇게 이종은 상담해 왔어요. 자, 자기들 생각하고 안 맞죠? 자기들 생각하고 안 맞으니까 순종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불순종하죠? 근데 순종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주신 이도 하나님이요 가져가신 이도 하나님인데 사명자를 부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져갔다라고 믿어지면 그 후에 너에게 더 많은 것으로 채우리라. 그 앞에 있는 영혼 아니지만 그 영혼이 가난하고 거지일지라도 그 거지를 통하여서 부자가 올지 누가 알겠느냐. 새옹지마라는 얘기도 세상에 있듯이 그런 방법으로 많은 영혼들을 교화시켰어요. 자, 이게 우리 생각과 하나님 생각 틀린 거죠. 아, 나는 고소해서 꼭 받아야 되겠어요. 이러는 사람은 하나님이 법칙이 필요가 없어요. 세상 법칙만 따라가니까. 하나님 법칙 속에 한 번도 들어오려고 생각 안 하니까요. 지식이 없어서 경험이 없어서 당했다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었다 환경을 이 생각은 조금도 안 하니까요. 억울하게 옥중생활했던 사도행전 십육 장에 바울은요 귀신 들린 사람 점쟁이 고쳐줬어요. 근데 같은 믿는 자가 집어넣어버려요. 억울한 일을 당해요. 근데 바울이가 그들을 원망했다는 대목이 없습니다. 억울하다고 만약에 그런 대목이 있었더라면 후에 자살하려고 하는 자결하려는 그 교도관 살릴 필요 없어요. 전혀 그 억울한 것이 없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환경인가 보다라고 거기에 기록은 돼 있지 않지만 그런 내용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오직 하나님만 찬미하고 기도했더라. 기도하고 찬미만 했다는 것은 전혀 원망이 없다는 뜻이죠. 그건 창세기 삼십칠 장에 요셉도 팔았다고 해서 형들을 거의 원망한 적 없어요. 삼십구 장에 오간에 들어갔어요. 거기는 자기에게 잘해줬던 보디발 장군의 그쪽을 원망해 본 적 없어요. 믿습니까?
우리는 무슨 사건이 터지면 막 판단하잖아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말아야 되는 것이 율법의 영성이 된 것인데 이거로 영혼 전도하는 역사 때문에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마라 그랬어요. 목사님이 거듭났어요, 능력 받았어요, 은사 받았어요 라고 했는데 자기보다 한참 믿음도 없고 은사도 부족하고 없는 사람하고 같이 트러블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그 모습을 볼 때에 이방인이라는 뜻은 꼭 믿지 않는 자만 뜻하는 게 아니에요. 다를 이자를 쓰고 있어요. 나와 생각이 틀리고 나와 영이 틀리고 나와 믿음이 틀리며 나와 사랑이 틀린 사람을 다 이방인이라고 지칭할 수 있어요. 나하고 틀린 사람이 그 사람을 판단하지 않겠느냐 이런 뜻이에요. 율법자들이 제대로 신령한 거룩한 성품을 갖고 있지 않으면 바로 이러한 판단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말아야 한다. 그래야 영혼 전도의 문이 막히지가 않아요. 믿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 앞에 하나님께서 일대일로 붙여줬는데 그 사람이 자꾸 판단을 받아. 그 영혼 전도가 될 리가 없죠. 안 됩니다. 자꾸 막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변화받지 못했다라는 어떤 그런 소리를 들어서는 아니 된다. 믿습니까? 그래서 율법자들의 영성, 그건 신령한 거룩한 성품을 갖고 설교하는 사람은 반드시 믿음을 심어주는 일을 한다라는 뜻이죠. 네 번째는 이면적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 이십팔 절 보니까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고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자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이면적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 자, 이거를 해놓고 육적인 것으로 믿음, 영적인 것으로 사랑, 이거로 제삼의 역사 이렇게 붙여놨어요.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표면적 유대인은 육신의 할례, 물로 할례. 이면적 유대인은 영적인 할례. 표면적 유대인은 육적인 사랑으로 할렐루야, 집사님 사랑합니다, 전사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입술로만 하는 거야, 입술로만. 그게 바로 영적인 믿음의 사람이 아니고 육적인 믿음의 사람이에요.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뭐라 그랬어요? 입술로만 사랑하지 말자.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무슨 시험을 딱 만나면 바로 혈과 육이 나가는 걸 보고 육적인 믿음과 사랑이다. 아십니까? 영적인 믿음과 사랑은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마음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게 영적인 믿음이에요. 영적인 사랑 역시 우리 주님이시라면 이렇게 한 번쯤은 생각해봐요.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나타날 때 우리 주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어요? 이렇게 한번 생각이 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이면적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 제삼의 역사로 라고 말한 것들이 되죠. 표면적 유대인. 겉으로 할례를 받은 걸 보고 표면적 유대인이라고 하고, 이면적 유대인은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속으로 사랑이 있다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마음의 할례까지 붙여야 되겠다. 다섯 번째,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십구 절 같은 내용이죠. 육적인 세례와 영적인 불세례가 있다. 거듭남의 역사. 이면적 유대인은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만 유대인이다라는 뜻이에요. 겉으로만 할렐루야 할렐루야 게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만 그런 사람을 보고 이면적 유대인, 내면적 유대인이라고 그래요. 맞겠죠? 안에서 역사는 마음의 할례. 방언을 막 하는 사람을 보고 표면적 유대인이라 볼 수 있잖아요. 나 너보다 방언 잘해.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십사 절 말씀이 방언을 계속 말하면 너희들 마음의 할례를 받겠느냐? 그랬잖아요. 마음이 열매를 안 맺는다 그러죠. 마음의 열매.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요, 울그락불그락한 거 안 변합니다. 그러니까 방언을 계속하는 건 안 변한다는 뜻이야. 우리 마음의 교회, 무형의 교회 덕을 쌓으려면 예언을 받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영감으로 받든지 꿈으로 받든지 아니면 뭐 찬양을 통해서도 말씀을 전하다가 전도하다가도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내가 밤에 막 속이 상하고 영혼을 막 미워하고 있었어. 한밤에 잠을 잤어. 하나님 이상 중에 나타나서 나를 책망해 주신다며 이러고 기도했는데도 안 나타났어. 아침에 일어나자 세수하고 화장실을 가면서 나 같은 죄인 나와 흥얼흥얼. 그럼 네가 죄인이다 이 뜻이야. 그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의 불세례야. 네가 죄인이니까 네가 한번 찾아봐라. 너 같은 죄인을 내가 용서했으니 너도 그런 영혼을 용서할 수 있겠냐 라고 하는 것이거든. 그럼 아침에 막 일어나고 세수하는데 마귀들과 싸울지라 막 이러고 나오면 난 마귀하고 싸운 적도 없는데 왜 자꾸 마귀들과 싸우지? 그건 오늘에 있을 일을 예시하는 거야. 너 오늘 나가들랑 마귀 시험이 있을 테니까 조심하라. 어린아이니까 어린아이처럼 주는 거야. 믿습니까? 막 억울해서 속상해서 어떨 줄 막 모를 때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준 은혜만 생각해라. 뭘 그렇게 억울해서 씩씩거리냐. 찬양 중에서도 응답이 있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에요. 마음의 열매 맺은 사람이야. 저 높은 곳을 향한, 아, 땅을 바라보지 말고 위를 바라보려나 보다. 그러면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이 탁 생각날 거 아니야. 너는 위의 것을 사모하라. 땅의 것을 사모하지 말고. 우리가 은혜 받을 때 찬송 안 하고 은혜 받은 사람 없잖아. 첫 번에 말씀이 뚝딱 하고 떨어졌어? 아니잖아. 처음에 기도하는 사람을 두리두리 쳐다보면서 이상하다 막 쳐다보기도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처음에 막 유행가 좋아하다가 갑자기 찬송가 좋아지기 시작하고. 근데 지금은 좀 세월이 틀려서 그러는데 한 삼사십 년 전에 은혜 받았던 사람들이 세상에서 방황할 때 이 노래 모르는 사람 없잖아. 그래 안 그래요? 어? 그 노래는 아주 기본적으로 있어. 기본적으로. 왜 그분이 그렇게 변화받아서 불우한 환경 속에서 전하면서 세상에서 방황할 때 눈물은 노다지 흘려. 낮에는 해처럼 밤엔 달처럼 이거 안 불러본 사람 있어 어디? 기도원에 은혜 받으러 돌아다니는 사람은 항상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금보다도 더 귀하다. 지금은 이게 현대판이 돼갖고 랩합으로 막 해갖고 여러 사람들 막 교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세상도 있을 것이고. 그런 옛날에는 전부 찬양을 하면 눈물이 나와요. 왜 하나님께 올리고 있으니까 마음이 뜨끈뜨끈해지면서 하나님이 눈물을 주니까 당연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주님을 위해서 못 살고 내가 지금 누구를 위해서 살까? 그 찬양을 불러가면서 예수님을 위해 사신 것이라 해가면서 그렇게 부르잖아. 가사 하나하나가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근데 희한하게 신앙의 점검 따라 과정 따라 그런 찬양을 줘요. 아십니까? 이중은 항상 입이 안 열리니까 맨날 달리다굼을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 달리다굼. 세상을 자꾸 달려가려니까 일어나 깨어라. 맨날 일어나면 그 노래만. 그 낮에 해처럼 어, 나는 왜 바울처럼 못 살까? 난 예수님처럼. 그러나 세상 노래를 부르면요 자꾸 깊은 수렁에 들어가. 자, 술을 한 잔 먹고 가요를 부르면 눈물은 똑같이 나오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면 껄쩍지근한 게 가요고, 찬양을 부르면 그 다음날 개운해. 예? 그렇죠? 다 속상하면 그렇게 해봤을 거야 아마. 믿음 안에 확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렇게 했을 거라고. 그래서 그것이 다 경험하고 나니까 나중에 속상해하는 사람 앞에 종교를 갖고 있나요? 불교. 그럼 아 우리 우리 삼촌이 이랬고 이렇게 얘기하고, 술 먹고 나서 무슨 고민가, 그리고 가정에 우환이 있거든 꼭 뻘건 십자가가 전국에 많으니 그 십자가 그거 보고 한번 따라가시면 해결을 받으실 겁니다. 이러고 전도를 하지. 그냥 넘어가 보진 않아. 이종은 지금까지도. 내 가정에서 그런 사람이 있었고 내 제자들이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꼭 내가 당한 것만 전하는 건 아니잖아. 내 제자가 겪은 것도 경험이잖아. 그래 안 그래요? 내가 받은 하나님만 전하면 안 되잖아. 나의 동역자들이 받은 거, 본 거, 들은 거, 느낀 거, 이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 자기가 받은 것만 전하기 때문에 이게 열매가 없는 거야. 나한테 안 보여줬기 때문에 나는 안 전한다. 그리고 입 쳐다물고 있는 거야. 나한테 보여주시오. 그러면 난 평생 안 보여준다. 이럴 거 아니야 하나님이. 남의 것도 받은 걸 본 것처럼 증거하면 그게 히브리서 십일 장 아니야. 보이지 않아도 증거하는 자가 선지자들의 믿음이니라. 그러면 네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실상으로 보여지리라. 이거거든. 내가 안 봤기 때문에 절대 전할 수가 없어요. 천사가 뭐 날개가 하나가 있는지 없는지 나한테 언제 보여줘봤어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 땡깡이야. 아십니까? 아무아무개 집사는 아무개 전도사는 이런 걸 봤다는데요. 아, 나도 좀 보여주세요. 근데 꼭 건방지 어느 때까지 안 보여주실 겁니까? 이러고 기대를 하고 대적을 해. 어느 때까지 지금 나를 갖다가 이렇게 힘들게 하실 겁니까? 꼭 이러고 기도를 한다니까. 그러면 안 되죠. 믿습니까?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 진짜 성령의 세례 받은 사람이다. 즉 마음이 변해야 된다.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처럼 말이죠. 마음을 다스리는 자, 그 마음의 할례 받은 자예요. 마음을 못 다스리는 자는 마음의 할례 못 받은 거예요. 그건 표면적 유대인이야. 겉으로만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믿음 생활해요, 교회 다녀요 하는 사람이지, 이 안에 깊은 속에 심장과 폐부를 시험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다면 마음속에 어떤 어두운 그림자도 갖고 와서는 안 돼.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처럼 사람의 행위가 얼마나 부패가 됐는지 누가 그 심장 오장육부를 알겠느냐. 하나님께서만이 심장을 두루두루 살핀대. 아십니까? 내 심장, 자, 심장에 우심방 좌심방이 있죠. 부정맥도 자세히 살피시고 정맥도 자세히 보고 어디로 피가 돌아가는지 허파기관으로 가는지 이걸 자세히 보신다는 거야. 심장을 살피시고 폐부, 이 폐부 오장 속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요? 폐부를 시험하신대. 그분이 마지막 날에 시험하시고 행한 대로 행위대로 갚아주신다. 그러면 우리 일거수일투족으로 다 쳐다보고 계시잖아, 우리 하나님이. 근데 마음이 안 변하면요, 생각이 안 변합니다. 마음이 성소니까. 그럼 물두멍 회개잖아. 깨끗하게 번제에 각을 떴으면 손을 깨끗이 닦으면 뒤로 물러가면 안 되잖아. 회개했으면 성소 들어갈 준비를 해야지. 성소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촛대, 떡상, 향단, 세 개가 있죠. 자, 촛대는 뭐라 그랬어요? 희생. 나를 희생해야 남이 비춰져. 나를 비치는 게 아니라 내가 희생을 해야 주변이 비춰진다고. 주변이 비춰져서 주변에 있는 바퀴벌레나 모기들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나를 태워야 남이 살아. 내가 죽어야 남이 사는 거야. 그게 촛불이에요. 믿습니까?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되래잖아. 그 떡상이야. 그리고 향단, 이 기도해, 기도. 늘 향을 태워야 돼. 어떤 향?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같이. 그 말씀 어딨어? 출애굽기 삼십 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향이 있었으니 삼십 절 이하야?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하나님이 원하는 건 그 향에 플러스 무슨 향? 유향. 자, 예수님 오실 때 무슨 향 갖고 왔어? 유향을 갖고 왔지. 예수님이 사랑을 뜻해. 그 많은 향 위에 플러스 유향. 또 플러스 한 게 있었으니 뭐야? 소금이야, 소금. 가장 중요한 소금. 녹아지는 것이다. 내가 녹아지는 것이다. 그걸 하나님이 원하신대. 아십니까? 그래서 열왕기하의 이 장의 십구 절에 그 여리고성에 있는 백성들이 하나님이 여리고를 저주했는데 그물을 자기들의 방법 갖고 자기들 생각 갖고 풀으려고 그랬어. 더러운 그릇을 갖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엘리사가 깨끗한 그릇을 준비해라. 마음의 그릇을 준비해라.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그리고 소금을 담아와라 그랬어. 네가 녹아지지 아니면 마음은 항상 더러워진다. 이 뜻이죠. 내가 녹아져야만 마음이 항상 깨끗해진다. 녹아지기로 작정한 그 백성들이, 그 여리고성에 있는 백성들이, 아니 분명히 성읍의 터는 너무 좋은데 자기들이 말씀이 최고 좋대. 근데 물이 좋지 못하대. 오진이 나왔죠. 점검 결과 엘리사가 아니야, 깨끗한 그릇에 소금을 담아야 돼. 소금을 담아는 녹아지기로 작정한 그 소금을 중앙에 가서 뿌리니 하나님 응답이 내려와. 내가 저주를 풀리라. 녹아지겠다고 마음먹고 계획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내려오는 거야.
그게 마음의 할례야. 아십니까? 다섯 번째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 육적 세례가 아니라 영적 세례를 받아야 돼. 즉 영적 세례는 불세례다. 믿습니까? 불세례를 받으면 당연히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 믿습니까? 육적인 물세례는 죄사함을 하노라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니라 이러고 물세례 받잖아. 죄사함의 역사에 왜? 이미 값없이 죄사함 받았잖아. 예수를 믿음으로. 그래요 안 그래요? 구원은 누구나 값없이 주신대잖아. 예수님 믿음은. 죄사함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 다음 단계가 성령을 받지 않으면 절대 거듭남은 있지 않아. 근데 성령을 받되 겉으로 받지 말고 속으로 받아라 그 말이야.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그 뜻이야. 그래야만 거듭나는 것이다. 믿습니까? 칭찬이 의문에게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 나오면 안 돼. 다만 하나님에게서 나와야 돼. 이 사람이 정말 거듭났고 변했어요 하는 게 사람에 의해서 나오면 안 된다고. 하나님에게서 나와야 돼. 네. 여러분과 여러분 사이에 서로 칭찬을 해. 근데 이종이 아직 멀었다 이렇게 하면 아직 멀은 걸로 간주를 해야 되는데, 평상시에 보니까 생활에 삶속에서 너무 사랑도 많고 구제도 많이 하고 막 그런데 뭘 아직 멀었다 그래? 목사님 잘못 보셨어요. 이렇게 하는 걸 보고 판단자라 그러지. 그래 안 그래? 생활의 삶 속에 잠잘 때라도 기도할 때라도 영의 사람은 쫙 같이 교류를 한다 그러지. 그래서 성령은 교통하심이야. 교통을 하는 거야. 내가 성령님하고 교통을 하고 있어. 여러분이 교통하는 거 오십 퍼센트면 이중은 팔십 퍼센트 정도 되겠지, 그지? 어떤 게 더 정확하겠어? 팔십 퍼센트 정확하겠죠? 근데 목사님 잘못 보셨어요. 우리 남편하고 안 살았잖아요. 내 여자하고 안 살았잖아요. 우리 자식하고 안 살았잖아요. 내 친구하고 언제 만났다고 그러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얼마나 교만한 것인가. 알아야 된다는 거야. 성령의 사람 모든 걸 통달하느냐 이걸 잊어버린 거야. 아십니까? 율법자들이 아직 신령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려면 아직도 멀었다. 여러분들이 입술로만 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믿습니까? 율법자들의 영성을 이번 학기에 네 번째로 마치면서 배웠던 그 시간들, 영성과 인성 그리고 신령한 사람들이 어떻게 되어가는가라는 걸 잘 다시 한번 복습하고 예습하셔서 여러분들이 영성이 잘 되어서 영성학의 대가들이 되어지길 주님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